은행에서 돈 찾는데 창구직원이 쪽지로 할머니 빨리 도망쳐요 라고 말하는데 화면을 두 번 톡톡 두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할머니, 지금 도망치세요. 그 말이 들린 순간 제 손끝이 얼어붙었습니다. 눈앞에 은행 창구 직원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그 뒤편으로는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서 있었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단 한 줄의 쪽지로 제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그날 이후 손은 떨리고 기억은 희미해졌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조용히 아주 치밀하게 조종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서 가장 무서운 함정이 시작됐다는 거요. 박복순입니다. 저는 평생을 바늘과 실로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제 인생의 실이 끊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며느리가 건넨 한 알의 환에서 시작됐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떻게 진실을 꿰어낼 수 있었을까요? 전체 영상이 궁금하시면 아래 세모 버튼을 눌러 지금 바로 본편을 확인하세요.